건강관리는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을 모두 아우르는 총체적인 노력입니다. 모두가 잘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주요 건강관리 방법들을 알려드립니다. 일. 규칙적인 운동. 첫째, 유산소 운동을 하십시오. 빨리 걷기, 달리기, 수영, 자전거 타기 하루 삼십 분 이상, 주 삼십오 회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체중 조절에 효과적인 운동 방법입니다. 둘째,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셔야 합니다. 스쿼트, 팔굽혀펴기, 아령 들기 등 나이가 들수록 감소하는 근육량을 유지하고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셋째, 유연성 및 균형 운동도 꼭 필요합니다. 스트레칭이나 요가, 태극권 등은 관절의 가동 범위를 늘리고 낙상 위험을 줄입니다. 넷째, 일상 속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늘리십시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기, 틈틈이 스트레칭하기 등 생활 속에서 활동량을 늘리는 습관을 들입니다. 이. 균형 잡힌 식습관. 첫째, 영양소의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미네랄을 골고루 섭취합니다. 특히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먹고 통곡물과 살코기 위주로 식단을 구성합니다. 둘째, 가공식품 및 나트륨이나 당류를 제한하십시오. 과도한 설탕, 나트륨, 포화지방이 많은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탄산음료 등의 섭취를 안 하는 것이 제일 좋겠지만 어쩔 수 없다면 줄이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셋째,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십시오. 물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 물을 자주 마셔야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돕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합니다. 넷째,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정하십시오. 직업이나 상황에 따라 철저하게 지킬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매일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하도록 하여 신체의 생체 리듬을 유지하고 과식을 예방합니다. 삼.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 첫째, 적정 수면 시간. 성인 기준 하루 칠 시간에서 구 시간 정도 충분히 자도록 노력합니다. 둘째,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십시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여 수면의 질을 높입니다. 셋째, 최적의 수면 환경을 조성하십시오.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며 쾌적하게 유지하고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이나 카페인 섭취를 피합니다.
사. 스트레스 관리 및 정신건강. 첫째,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도록 노력하십시오. 직업이나 자신이 처한 환경에 따른 스트레스 상황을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갖도록 노력합니다. 둘째, 취미 활동 및 휴식은 최고의 명약입니다. 명상, 요가, 독서, 음악 감상, 스포츠 관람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고 충분한 휴식을 취합니다. 셋째, 사회적 관계 유지에 힘쓰십시오. 가족, 친구 등 주변 사람들과 교류하며 사회적 지지망을 유지하는 것은 정신 건강에 중요합니다. 오. 예방 및 정기 검진. 첫째, 정기 건강검진에 적극적으로 임하십시오. 모든 질병은 치료보다는 예방이 최선입니다. 나이와 성별에 따른 필수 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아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도록 해야 합니다. 둘째, 예방접종. 국가에서 시행하는 예방접종에 적극 참여하여 독감, 폐렴 등 예방접종을 통해 감염병을 예방합니다. 셋째, 구강 건강관리. 하루 사 번 사삼삼 올바른 방법으로 양치하고 일 년에 이 회 정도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받습니다. 육. 개인 위생 및 환경 관리. 첫째, 올바른 손 씻기. 외출 후, 식사 전 등 올바른 육 단계 손 씻기를 생활화하여 감염병을 예방합니다. 둘째, 금연 및 절주. 흡연은 심각한 질병을 유발하므로 반드시 금연하고 음주는 적정량으로 제한하거나 가급적 피합니다.